Round two.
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박용진TV 탄핵 특집 방송 제십이 화 두 번째 날입니다. 오늘도 오후 다섯 시에 여러분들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오늘도 역시 어제에 이어서 박성태 실장님과 함께 말씀 나누고 있습니다. 어, 민주당의 그 지지율이 조금씩 엎치락뒤치락 하는 와중이긴 있습니다만 리얼미터 기준으로 다시 이제 역전을 했다. 이게 이제 보도가 되기 시작을 하고요. 민주당의 이재명 대표의 이른바 중도 확장, 어, 이 노력, 그리고 이런, 어, 정책 제시, 이런 것들이 좀 먹히고 있는 거 아니냐, 아, 이런 평가들이 있어요.
음.
어떻게 보십니까?
일단은 정책이 먹혔다기보다는 저는 대선이 가까워지면서 양쪽 지지층이 결집하는 거다라고 봅니다.
음, 음, 음,
저는 보수과표집이라는 표현을 잘 안 쓰고 극우과표집이라고 하는데, 탄핵 심판이 처음 시작됐을 때 극우과표집이 막 생겼잖아요.
음, 음. 네네네. 일단 뭐 자기들끼리는 좀 화가 나고 열받았을 테니까.
그렇죠.
네.
그래서 야, 여론조사 전화에 다 받아 막 이러면서 이쪽 분들의 응답률이 확 올라가면 극우가 되는 거예요.
음,
이분들을 보수라고 얘기하면 정말 보수가 기분 나쁘죠. 그래서 저는 극우라고 명확히 지칭해줘야 된다고 보는데, 근데 그러다 보니 어, 제 주변에 있는 중도나 약간 중도에서 좀 더 민주당에 가까운 분들, 이분들 말이 뭐냐면 나도 빨리 전화 받아야 되겠다.
네. 네. 음,
저런 미친 소리들이 힘을 얻었어? 뭐 내가 전화를 못 받아서 그렇구나.
음, <clears throat> 음.
나 평소에 전화, 이분들이 전화를 받는 거예요.
아,
그래서 예전에 극우 가표집이 지금 많이 중화가 됐다.
음, 물타기.
그러니까 생각을 갖고 있는 분들이, 그렇죠. 생각을 갖고 있는 분들이 나도 그럼 전화 받지 뭐 이렇게 된 거예요. 근데 전화 사실 랜덤으로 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확률상 비슷해지는 거예요, 이제는.
음.
저는 이재명 대표의 중도 실용 정책이 먹혔다기보다 그건 이제 대선 국면 가면 본격적으로 얘기가 좀 될 것 같고, 지금은 그러니까 예전에는 통계상 오류가 났던 극우의 과표집이 지금은 중화돼 있다.
그러니까 약간 저 과표집과 통계상의 착시현상 이런 쪽으로 많이 생각을 이제 하시는 것 같은데, 그렇게 되면 이제 민주당이 열심히 노력하는 건 별 의미가 아직 뭐 이렇게 효과가 반영되진 않았다.
이렇게 보는 것 같아요. 네. 아니요. 예를 들어서 저는 그때도 얘기한 게 극우 과표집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격차가 이 정도밖에 안 돼? 예를 들어서 제가 마음속으로 생각하는 여러 여론조사가 있잖아요. 저는 민주당과, 아니, 그러니까 이번 대선에서 누가 돼야 되냐, 이게 십이 퍼센트 정도, 십, 십에서 십 퍼센트 초반대 정도, 여당과 야당 이렇게 있다고 봐요. 제 여러 여론조사를 보고 그냥 제가 주관적으로 생각했을 때는.
예, 예, 네.
그런데 여기서 어떤 변수가 생기면 애매해져 버리잖아요.
음.
사실은 윤석열, 여기에 일 호 당원이 윤석열이 계엄을 했기 때문에, 내란을 했기 때문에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차이 나야 아주 안전한데, 민주당이 약간 애매, 애매하다기보다는 어쨌든 뭐 이재명 대표의 비호감이 있을 수도 있고, 이것 때문에 한 십 퍼센트 초반대 정도 차이밖에 안 났다. 이, 이 정도면 위험하다는 거지.
네.
당시에 여론조사는 여기가 과표집돼서 똑같이 나왔고, 근데 요거는 정상을 찾아갔는데 요 정도 차이라면 혹시 남은 한 지금 석 달 정도 남았는데 석 달의 대선 기간 동안 어떤 일이 생기냐에 따라서 리스크가 있다는 거죠. 근데 조금의 리스크도 우린 용납하면 안 된다. 왜?
그,
계엄 세력이 또 대통령 되면 안 되잖아요.
네. 그, 말씀하시는 거 잠깐 말씀 나왔는데, 이재명 대표 비호감은 또 가장 높아요. 물론 일 위 주자니까 싫어하는 사람도 단단히 많겠지만, 절대 지지하지 않는다 사십일 퍼센트.
예.
이게 이제 갤럽 여론조사거든요.
음.
어, 지지 의향이 있는 쪽은 사십일 퍼센트 가장 앞서죠. 그렇지만 이제 또 절대 지지하지 않는다 사십이 퍼센트 이렇게 된 걸 보면 그 이제 비호감도가 상당히 높은 거죠.
그렇죠.
어, 요거를 뚫고, 뚫고 나가기 위한 뭐 이재명 대표의 다양한 움직임, 뭐 정책적인 것도 있고 중도 통합을 위한 노력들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거는 지금은 별 의미가 없다. 오히려 그냥 중도 세력들이 뭐 좀 이상해 여론조사가 그래서 적극적으로 어, 반응하는 정도의 수준이다.
그죠.
음.
지금 수치는 이재명 대표의 이른바 우클릭이 반영됐다라고 보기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예, 오케이.
예.
그러면 뭐 일단 어, 정책적인 거 하나, 그다음에 행보와 관련해서 하나.
예.
그 이른바 문재인 대통령을 그 설에 만나고 그때 이제 내부적으로 통합하고 대외적으로 확장해라, 포용해라, 이제 이렇게 받아들고는 어, 김경수 지사 만났어요.
음. 예.
어, 그리고 이제 김부겸 어, 총리, 전 총리를 이제 만난다고 하고 임종석 실장도 만난다고 하고 지금 이렇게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음. 임종석 실장도 만난다고. 그 제가 최근에 뉴스 보니까 박용진 의원도 만난다고.
예, 만났다고, 만났다고요?
직접 전화를 받아, 만난다고.
만난다고? 예, 그렇습니다.
직접 전화를 받았다고 들었습니다.
네, 전화가 와서
이재명 대표 전화 저장돼 있죠?
예, 이재명 후보로 돼 있어요.
음. 어, 어, 후보, 후보.
<laughs> 우리가 이 번호를 서로 깐 게 후보 때, 후보 때 이렇게 했기 때문에, 예.
대표로 인정 안 하는 거 아니에요? 후보 때, 어, 어, 그 뭐라고 해요? 딱 전화 오니까.
아니, 그냥 뭐, 뭐, 그래서 다 말하기 웃기고, 그냥, 어, 하고 싶, 할 얘기가 있다.
음.
한번, 한번 만나자.
할 얘기가 있다.
이런 얘기를 해서 보기로 했습니다.
어. 음.
보기로 했는데 아직 날짜를 정한 건 아니고요.
음.
두 개였나, 세 개 정도였나, 이제 실, 그 실무를 통해서 그 다음에 날짜가 왔는데, 제가 그 백수가 좀 바쁩니다.
음.
<laughs> 진짜로 바쁘잖아, 백수가.
음. 바쁘시더라고요. 내가 하는 일 없는 것 같은데 바빠.
그래서 그래 하는 일 없으니까 바빠요.
예.
하는 일이 있으면 안 바쁜데, 근데 이제 어쨌든 그래서 그 두 날짜 말고 다시 이제 뭐 제한이 오거나 그렇게 하겠죠.
그렇고.
그래서 또 기다리고 있는 중인데, 어쨌든 이렇게 당,
음. 음. 아, 밥은, 밥은 뭐 먹기로 했어요?
밥이 될지 뭐가 될지는 아직.
일단 좀 길게 보려면 이게 코스가 나오든지, 그러니까 아니면 뭐라도 이렇게 좀 두 시간 정도 만나는, 네?
음.
그걸로 보면 차나 한잔 합시다. 그러면 차나 한잔 합시다.
비싼 거?
그러면 이게 삼십 분짜리예요.
음. 에이, 뭐 그런 게 중요하겠어요.
차는 금방 먹고 할 일 없잖아요. 네.
근데 이제 예전에 한번 뭐 둘이 만나서 술도 세게 한번 먹어봤고, 어.
음. 아, 그래요? 음.
그래서 지금은 아마 이재명 대표나 저나 뭐 이제 술은 좀 멀리하고 있는 상황이라서 어, 뭐 술보다는 차 한 잔 이렇게 하면 될 것 같고요.
음. 멀리하고. 음. 음. 차 한잔. 음. 예.
어쨌든 그렇게 이런 당내 비주류를 이렇게 쭉 만나고 다 만나는 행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 저는 좋다고 봐요.
좋다.
음, 그럼요. 좋다고 보고, 일 번 당연히 대선 주자면 포용을 해야 되거든요. 다양성이라는 건 사실은 상대방의 말을 인정해주고 또 같이 자, 우리 서로 좋은 사람이잖아. 너도 할 얘기해 이렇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포, 통합이라고 해서 아예 하나로 단일화가 단일화는 아니지. 단일은 아니고 다양이 있는 것에서 그거를 다름을 인정하는 것. 그게 포용이라고 보는데, 대선 이재명 대표가 제일 약했던 게 그걸로 지적됐기 때문에 그렇지 않은 행동들을 계속하는 건 좋고, 또 민주당의 가장 고질적인 문제라고 제가 보는 거는 내부 전투, 또 상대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예요.
음. 음.
너무 성나고 날선 언어, 다시는 안 볼 것 같은 분노 언어로 서로 간에 비판, 그러니까 비난하는 거예요. 비판이야 저도, 저도 하고 늘 하는 거지만, 아까도 개, 누가 더 개소리라고 많이 해서 조금 미안하긴 한데 어쨌든 그런 건데, 대표가 포용의 모습을 보이면 어, 민주당의 이른바 강한 지지층들이 막 세게 가기가 부담스럽죠.
네, 예, 예. 음. 음, 네.
그런 완충작용이 저는 충분히 있다고 봐요. 실컷 포용하자고 아, 잘 좀 도와줘 이래놓고 밑에서 저 지지자가 이 어쩌고저쩌고 하면 안 맞잖아요.
내부적. 네, 예, 예.
음.
그러니까 이게 오히려, 어, 저, 그 지지자로 표현되고 있는 분들의 문자, 댓글 이런 게 최근에 뭐, 뭐 여배우의 또 뭐 극단적 선택 이런 걸 더 조명이 되고 있습니다만, 댓글창에다가 정말 막 아무 말이나 막 하는 경우, 그리고 공격하고 문자 보내고, 어, 에스엔에스로 또 달고 이런 일들이 되면 아무래도 서로 상처가 될 거예요.
예. 음. 그럼요.
어, 그러면 이제 이게 감정적으로 치유하기가 어려운 것들이 있는데, 지금 박성태 실장님 말씀은 어, 이재명 대표가 이런 행보를 하는 것 자체가 그런 날선 반응들과 대응을 감정적으로 상처를 줄 수 있는 일들을 좀 줄이는 것이 될 거다.
그렇죠.
그래서 의미가 있다. 이런 말씀이시고요.
그 비판은 좋은데 뭐 무슨 완전히 욕하고 그 문화는 우리가 좀 표현의 자유가 아니라 바뀌어져야 된다. 왜냐면 그런 게 일상화될 게, 우리가 예를 들어 가는데 예전에 혹시 생각해 보셨어요? 음, 저희가 연배가 비슷하니까 어렸을 때는 막 욕설 폭력이 난무했었잖아요.
예. 예.
요즘은 잘 안 그러잖아요.
예.
회사 생활이나 뭐 하는데 막 옆에서 누가 계속 성질내고 욕하고 막 식당 가면 막 아, 사장 이게 뭐야 막 던지고 그러면 예전에 그런 게 많았거든요. 지금 우리가 그런 속에 살면 피곤하잖아요.
네.
근데 지금은 이렇게 댓글들이나 이런 데서 그렇게 나오면 피곤할 뿐만 아니라 그게 응집력을 갖고 또 구심력 더 넓혀져요.
네.
그래서 사회 양극화가 심화돼요.
아?
그 양극화가 정직, 정치적 양극화.
그게 양극화요? 아, 정치죠.
음, 그래서 그렇죠.
아, 극단, 극단화된. 아, 예.
극단화된 양극화가 심해져서 저는 우리 시대가 이제 그걸 좀 경계해야 된다라고 생각해요.
자, 그 비명계 뭐 비주류들과의 관계를 개선하려고 하는 움직임, 움직임이고요. 또 하나는 하나, 아,
잠깐만요. 여기 본인을 비주주라고 하면 안 돼요.
예? 아, 이거 저기 김, 김부겸 이분들 비주류.
본인을 비주주라고 하면 안 돼요. 아, 그, 아, 그분들? 본인은 비주주가 아니에요.
아, 저는 이제 박용진TV 사장.
아, 사장. 그러니까 아니 본인 만난다고 하는데 그거 비주주에 만나면 이렇게 하면 안 돼요.
<laughs> 아, 예, 예, 그럼요.
좋겠어요. 그러니까 당내 주요 그 외곽에 있지만 주요 인사들을 만나는 활동들을 보이고 이렇게 프레임을 짜야 된다.
댓글에 박성태 실장님 착각하지 마세요. 이런 거 달고 그러시면 안 돼요. <laughs> 저기 그런데 어, 정책적으로 최근에 이제 몇 가지 행보들이 있었습니다. 한 뭐 조금 지났습니다만 금투세 폐지 뭐 이러면서 또 막 우클릭 아니냐 이렇게 이제 한번 시끄러웠던 적이 있고요.
예. 음.
그것과 그거에 의해서 뭐 주 사 일제 또 반도체 특별법 주 오십이 시간 막 계속 이렇게 있어 왔어요.
음. 예. 음. 음.
그리고 이제 상속세에 관련된 이제 완화 정책을 또 제시를 했습니다.
예. 음. 예.
이 전체적인 어, 또 정책에서의 태도 변화를 어떻게 또 평가하세요?
음. 태도 변화 자체에 대해서는 저는 비판적으로 보는데 정책이 이슈의 중심이 되는 것은 좋은 거라고 봐요.
네. 아,
음, 그러니까 자꾸 정책적 이슈를 제기하는 거는 어쨌든 논쟁이 되고 좋아하는 사람 좋아하고 싫어하는 사람 싫어하고 싸울 거 아니에요.
네.
뭐 싸운다기보다도 서로 간에 그게 민주주의라고 해요. 서로 간의 이해관계에 따라서 달라요.
네.
어떤 사람은 상속세를 낮추는 게 도움이 되고 어떤 사람은 상속세를 높이는 게 도움이 될 수도 있잖아요.
음. 음.
서로 간의 이해관계가 다르기 때문에 자기 주장을 하는 게 저는 맞다고 봐요.
음.
그래서 그런 식으로 이슈가 되는 거는 바람직하다. 그러면 서로 논쟁이 생기면서 합리적인 안을 찾아가는 게 되거든요.
그 효과도 되게 중요하지만 합리성을 찾아가는 것도 있지만 지금 이재명 대표와 민주당이 정책적인 아젠다를 던져.
음, 음. 네.
그럼 국민의힘이 막 토를 달아.
예.
그리고 기껏 한다는 얘기가 또 말 바꿀 거지. 어? 뭐 거짓말이 모국어 아니야? <laughs> 이러면서 왔다 갔다 이렇게 막 계속 공격을.
예.
이게 여야가 바뀐 거죠. 그러니까 이슈 선점권을 민주당이 행사하고 그리고 거기에 이제 뒤따라오면서 기다 아니다라고 막 얘기하는 건 국민의힘이 일종의 심리적 야당 신세로 빠져버린 거 아니에요.
음. 이제 가져가는 거죠. 음, 음. 예.
그래서 실질적 야당 역할을 하고 있는.
음.
그래서 막 안 된다 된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건데 저는 이것도 나쁘지 않다.
저도 그렇게 봐요.
예, 그래서 그 정책을 어, 민주당이 선도하고 국민의힘이 따라오고 그렇게 하면서 자꾸 정신없이 만들어 놓는 거 아주 이거는 의미 있다.
괜찮다. 음. 예. 음, 음.
그리고 국민들이 볼 때는 민주당이 하니까 뭐 이슈를 좀 이렇게 하는구나, 경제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하는구나, 이런 거는 좀 나쁘지 않은 거다.
예. 예. 음.
그래서 비슷한 결론이긴 한데,
사실은 이재명 대표가 이제 대선 탄핵 심판까지 하면 석 달 안 남았다고 저는 거의 확신하는데, 석 달 안 남은 상태에서 이재명 대표 얘기가 나와서 그건 뭐가 나올 것 같아요, 이슈가?
음, 네,
사법 리스크, 그다음에 뭐 개인의 어떤 여러 가지 어, 과거 사건들에 대해서 개인이 보였던 반응들, 예를 들어서 뭐 가까운 분이 어떤 극단적 선택을 어떻게 행동했느냐.
음,
사실 이재명 대표의 불리한 이슈들이 더 많이 나올 수 있잖아요.
그렇죠.
정책 이슈로 가면 우클릭이든 뭐든 약간 프레임이 바뀌는 거예요. 그것도 나쁜 쟁점이.
아, 식탁 위에, 식탁 위에 다른 메뉴가 이제 올라올 수 있도록 하는 효과, 아, 이런 게 있다.
그렇죠. 음, 그렇죠. 쟁점이 바뀌죠.
네.
음,
그, 근데 다만 이제 저는 좀 상속세 관련해서는 좀 비판적인 건 있습니다.
음,
왜냐하면 이제 저는 뭐, 뭐 보수는 감세하고 증, 진보는 증세한다, 이런 프레임, 말도 안 되는 프레임이다 생각을 하고, 민주당이 무슨 뭐 경제에 무관심했던 것처럼 해서 그 경제성장과 기업 지원을 얘기하면 우클릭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도 말도 안 되는 프레임이다.
예, 음, 예,
김대중, 뭐 노무현, 문재인 다 기업성, 기업에 대한 지원, 경제에 대한 성장 영 점 일 퍼센트라도 높이기 위한 노력을 정말 열심히 했던 것이고요.
음, 음,
이거를 기업 지원과 경제 성장을 포기하는 정치 세력은 지구상에 존재하지 않는다. 어, 그래서 당연히 우리 역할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우클릭 프레임엔 뭐 빠질 필요 없는데, 다만 그 예를 들면 감세 정책의 어떤 효과가 뭐냐, 뭐 증세 정책의 효과는 뭐냐, 이런 것들을 정확하게 설명을 해줘야 되거든요.
예, 음,
근데 이제 가령 감세를 하게 되면서 대부분 하는 얘기가 내수 진작, 경제 활성화, 투자 진작 이렇게 되는 거예요.
경제 활성화죠. 음, 음, 음,
근데 이른바 집과 관련된 상속세를 좀 깎아주는 것, 이런 효과가 있는 건 그걸로 그래서 내수 진작을 하느냐, 그런 건 아니죠.
그렇죠. 그런 건 아니죠.
투자를 끌어내느냐, 이런 것도 아니에요.
음, 음,
그냥 부의 대물림만 강화하는 거죠.
그렇죠.
그 정도조차도 십팔억 정도까지는 뭐, 어, 공제해주겠다는 건데, 그, 그거는커녕 뭐 몇 억조차도 이렇게 받지 못하거나 물려줄 집도 없는 사람들에게 이런 허탈함이 어디 있겠습니까?
십팔억까지. 음. 우리나라 순자산, 가구당 순자산 평균 통계가 약 오억 좀 안 되거나 그 근처입니다.
네.
그러면 십팔억이면 상당한, 그러니까 이거는 부채를 빼고 가야 되니까 순자산으로 상당한 건데, 어, 물론 금액이 과도하다 그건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상속세 공제한도를 늘리는 건 찬성. 근데 십팔억? 거기까지는 좀 많아.
저는 기본적으로 어, 금융자산, 그 현금 및 금융자산과 부동산 자산에 대해서는 그 자녀들이 혹은 이제 증여를 받는 사람들이 특별히 기여한 게 없잖아요.
음. 예.
그 사회적 기여가 더 크다고요.
음.
돈을 벌기 위해서 뭐 기업 활동, 기업 활동에 참여해서 월급을 받은 거라 할지라도 그 회사와 그 기업이 사회적 활동을 할 수 있도록 경제 시스템을 마련한 거는 우리 국민들 세금으로 하는 거거든요.
예. 음. 음, 음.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생각해 보면 절반 정도를 내는 게 뭐가 부담이겠냐.
음.
다만 그 기업의 운영과 관련된 주식 이런 것들은 어, 이게 좀 고민을 좀 해보, 해봐야 되겠다.
예. 음.
그러니까 기업을 물려받으면서 그 세금 내니라고 또 이렇게 그 뭐, 어, 저 금융대출을 더 받아야 되는 상황이라거나 이런 것들에 대한 부분은 좀 시점, 이제 과세 시점 이런 것들을 좀 고민을 할 필요는 있겠다 싶지만, 기본적으로 저는 우리 아버지가 만약에 <laughs> 저한테 어, 뭐 좀 물려준다 그러면 반을 떼고 주시더라도 너무 고맙죠. 왜냐하면 제가 뭐 당신께서 이렇게 저 재산을 형성하는데 오히려 <laughs> 돈을 갉아먹었지 <laughs> 제가 기여한 건 없으니까.
음. 음, 어, 예.
어, 어, 그, 그래서 그런 걸 떼는 거는, 그리고 그 돈을 가져가서 국가가 쓸데없는 데 쓴다 이런 게 아니잖아요.
음.
그래서 오히려 사회적인 그 재분배 기능도 있으니까 이거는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약간 해명이 좀 필요한 것 같아요.
저는 그렇게 봐요. 그러니까 많이 번 사람들은 많이 떼는 게 맞는데, 물론 강남에 아파트를 가지고 있다 그러면 이십억이 다 넘죠. 그런데 대한민국 극소수만 강남에 아파트를 가지고 있거든요. 아파트 어디 가지고 계시죠?
강북구죠.
저는 서울에 못 들어와요, 평생. 들어올 수가 없어. 서울을 들어와도 뭐 신분검사를 하는 것 같아.
자, 신세한탄은 좀 이따 <laughs> 방송 꺼지 마시고.
음, 못 들어오는데, 물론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이전에 공제한도 물가가 많이 올랐기 때문에 공제한도를 올리는 건 찬성인데, 저는 약간씩이라도 예를 들어서 뭐 십팔억까지 공제인데 지금 안, 민주당 안에 따르면 그럼 예를 들어 한 십억 정도까지 하고 좀 이-, 거기서 조금씩이라도 내라.
음.
반을 떼가는 건 아니더라도 누진제로 해서 조금씩이라도 내라. 그래서 어떤 거기다 세금을 내야 되는 건 있다고 봐요. 그러니까 제가 상속세를 예를 들어 뭐 십팔억에서 뭐 반을 낸다, 이건 좀 그렇다고 보는 게, 왜냐면 어떤 부모들이 돈을 모으는 게 예를 들어서 자산을 축적하는 거는 내 자식에게 또 어떤 혜택을 주기 위한 그 욕구도 들어가 있는 거거든요.
네. 아, 물론 좀 인정해야 됩니다.
그렇죠. 그렇죠.
사람이니까. 예.
거기에 대해서 그럼 그 욕구에 대해서 정부가 반이나 떼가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으니, 근데 너무 많은 사람들은 아까 말한 사회 시스템이 너의 부를 축적시켜줬으니 환원해라라고 할 수도 있는 건데, 뭐 아파트 한 채다 그러면은 뭐 십 퍼센트라도 내는 그런 게 필요하지 않나.
그게 뭐 누진적으로 내자 이런 말씀인데, 이 지금 여러분 지금 보셨죠? 아, 이게 정치적인 게 아니라 정책적인 효과, 그, 그 이슈 선점이 가져오는 효과 일, 국힘을 야당으로 <laughs> 이렇게 아예 심리적과 현-, 현실적인 야당으로 만들어버리는 효과가 있다.
음,
두 번째로 민주당 이재명 대표를 둘러싼 여러 부정적인 이슈들보다는 그가 던지는 아젠다를 중심으로 해서 맞다 틀리다를 우리가 지금 계속 얘기하고 있잖아요.
예.
어, 여기에 대해 자기 생각도 얘기하고 매우 그 식탁 위에 어, 메뉴를 변화시키는, 정치 대선 식탁 위에 그 메뉴를 변화시키는 아주 긍정적인 효과가 있다는 걸 확인을 했습니다.
음, 음. 건전한. 음. 근데 안타까운 건 이재명 대표가 좀 전체적인 여에 대한 그림이 있어야 된다.
그렇죠.
앞서 말씀하신 대로 자, 그러면 세금을 감세를 했을 때 그게 어떤 효과를 내지? 근데 금투세나 사실은 지금 상속세나 그런 건 좀 멀잖아요.
음, 음, 음. 네.
저는 뭐 이런 던지는 행, 이런 정책적 이슈를 던지는 건 좋다고 보는데 이 전체적인 그림은 좀 없는 것 같아요. 이런 상속세를 올리는 거에 공제한도 올리는 거에 저도 찬성하는 부분 중에 하나는 물가가 올랐는데 예전 공제한도 똑같이 돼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똑같이 보세요. 소득세율도. 그러니까 우리가 뭐라고 하죠? 소득세 그 기본이 되는 거 있잖아요.
네, 예, 그 과표, 과표 기준.
과표, 어, 과표 기준, 과세 표준 기준.
네.
요게 대해서 과표 기준이 팔천팔백 넘어가면은 삼십오 퍼센트, 아, 이십오 퍼센트인가 헷갈리는데 그 정도 같아요.
네.
아, 이십오 퍼센트, 이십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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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십오예요.
사십오, 삼십오인가? 내본 적이 없나 우리가?
팔천팔백이 넘어가면 이십사고, 아, 삼십, 삼십삼이 헷갈린다.
<laughs>
죄송합니다. 이거 또 편집 알아봐야 되겠네요.
삼십오, 사십일, 사십인가 이렇게 가요.
네, 근데 기준이, 아, 오천에서 팔천팔백까지가 이천이십사 퍼센트예요.
거의 최고 과세 기준 사십오인가 오십. 과세, 과세 구간이.
과세 구간이.
예, 예.
근데 과표 기준이 그때 오천이면 실제로 세전 연봉이 한 팔, 구천 되면 오천이 떨어져요. 과표 기준은 여러 가지 공제를 공제하고. 팔천팔백이면 한 연봉이 세전으로 일억 삼천 정도 되면 팔천팔백 돼요. 여기 팔천팔백까지는 이십사 퍼센트인가 이십오 퍼센트를 내고 그 다음부터는 삼십오 퍼센트를 내거든요. 근데 이게 옛날부터 있었어. 그럼 이것도 바뀌어야지.
아, 예, 예, 예.
물가가 올랐으니 이거 누진세인데 누진 구간이 바뀌어야죠.
깎아주는 것만 시대가 바뀐 줄 모르면 바보다 이러지 말고, 어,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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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것도 조정이 있어야 된다.
음. 그, 그 이것도 그러면 사실 깎아주는 거지. 구간을 늘리면. 예를 들어 예전에는 팔천팔백 넘으면 엄청난 고소득자 같았지만 지금은 물가가 올라서 또 안 그럴 수도 있잖아요. 자, 그러면 이제 제가 이제 깎아달라는 게 아니라, 아니, 깎아달라는 게 아니라 딱 저거예요.
아, 뭐 너무, 뭐 국세청에서 나오셨어요. 아유. 예.
이런 것까지 종합적인 그림을 그리고 얘기를 해야 된다는 거지. 이러지 않으면 근소세라는 사람들이 우리는 뭐 이렇게 하면 할 말이 없다라는 거예요.
음, 음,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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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여러분 보셨죠? 예, 이렇습니다. 이렇게 저 정책과, 정책 아젠다를 던지게 되면 이런 효과가 나타난다는 걸 확인을 했습니다.
음.
이재명 대표와 민주당이 어, 조기 대선을 잠정적으로 앞둔 상황에서 이슈를 선점하고 아젠다를 이끌어 나가는 건 매우 의미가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어, 박용진TV 탄핵 특집 방송 그 두 번째 조기 대선을 준비하는 이재명 대표의 중도 확장 경제 이슈 선점 노력을 어떻게 보느냐에 대한 말씀을 박성태 실장님과 함께 나눴습니다. 우리는 다음 이 시간 오후 다섯 시에 뵙겠습니다.